오늘의 10분 말씀 시편 24편입니다. 오늘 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는 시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과 삶을 함께 공유하시길 원하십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축복이고 구별된 삶으로 살아갈 수 있는 길입니다. 그리고 그 삶이 바로 구원받은 삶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시편의 말씀이 여러분들의 문을 두드릴 때 여러분들 안에 있는 가려진 죄들을 여러분들의 수고로 치우려 하지 말고 내 삶에 더러워진 죄를 인정하고 그분께 문을 여는 것이 그분으로 인하여 여러분들이 가리려고 했던 죄의 부분들이 해결되어지고 그분과 함께 동행할 수 있는 길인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의 눈은 성경에 그리고 귀로는 저와 함께 시편 24편을 함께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여러분들께서 묵상하셨을 텐데요. 이 시편 24편은 탄식의 시인가요? 아니면 찬양의 시인가요? 찬양의 시입니다. 그리고 특이하게 7절과 9절에 반복되어지는 구절들을 보게 되면 예를 들어 7절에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이것이 9절에 또 이렇게 반복이 되어지는데요. 이것은 노래 음율에 지어진 찬양의 시로 볼 수 있는데 시편 24편 제목에 있는 대로 왕인 다윗이 하나님을 향해 예배드릴 때 사용했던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추측을 해보면 사무엘상 6장에 블레셋으로부터 다시 하나님의 언약궤가 다시 돌아오는 날에 다윗이 찬양한 시가 아닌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제임스 몬드가보리 보이스 학자에 따르면 고대 랍비 자료에 유대인들은 이 시편 24편을 항상 일주일 중 첫날에 사용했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첫날은 우리들에게는 일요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당나귀를 타고 입성하신 날 또한 일요일입니다. 그리고 마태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 입성하시던 날 21장 9절에 소리 높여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 호산나 하더라 라고 예수님을 찬양하는 내용을 보게 됩니다. 사실 그 당시 이스라엘 지도자들 제사장들은 오늘 시편 24편으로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을 화답해야 했지만 오히려 예수님을 죽이기로 작정했고 더 나아가 호산나 외쳤던 사람들도 일주일 안에 시간이 지남으로 예수님을 십자가형으로 죽이라는 목소리로 바뀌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시편 24편을 통해 여러분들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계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여러분 삶과 함께 동행하여 짐으로 여러분들 삶에 힘을 얻고 여러분들이 거룩한 구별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원하십니다. 오늘 시편에 여러분들 마음의 문을 여시겠습니까? 오늘 시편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세상의 모든 땅과 그 안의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것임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왠지 땅들이 하나님을 맞을 준비가 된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맞을 준비가 되어 있는가라는 질문을 던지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그분이 우리 삶에 들어오시는 내용입니다. 그럼 첫 번째 부분 1절과 2절을 보시겠습니다. 1절에 땅과 그리고 거기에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 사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것이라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창조주이시고 모든 만물의 주인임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절에서는 그가 모든 만물을 질서 안에 창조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2절에 바다와 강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혼돈의 상징인데요. 그분이 그 혼돈 위에 질서를 세우셨다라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들의 삶이 바다와 강같이 혼돈의 삶의 연속이신가요? 이제 여러분들의 힘으로 그것들을 정리하려고 하지 마시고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여 보시면 어떨까요? 그분께서 여러분들의 혼돈의 삶을 질서의 삶으로 도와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부분은 3절서부터 6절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을 맞을 준비가 되었는지라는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이 순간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준비가 되셨나요? 그리고 그 말씀대로 살 준비가 되셨나요? 아니면 아직도 본인의 바쁜 삶 속에서 예수님을 못 보고 계신가요? 3절에 여호와의 산에 올라갈 자가 누구냐? 그리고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 앞에 준비된 자가 누구냐라고 물어보는 것과 같습니다. 시편 저자는 그 준비된 모습을 4절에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아니하고 우상숭배하지 않는 것이죠. 거짓 맹세하지 않는 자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첫 번째 우리가 죄인인 것을 고백해야 함으로 시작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돈으로 백성들을 어렵게 하는 세리를 찾아가셨습니다. 그리고 한 번도 예루살렘에서 예배를 드려본 적 없고 우상 숭배했던 우물가에 있는 여인을 찾아갔습니다. 왜 그 사람들을 찾아갔을까요?
그들은 죄인인 것을 인정하였고 하나님을 찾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첫 번째 고백이어야 되고 자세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여인에게 말했던 것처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리는 자를 받으시고 그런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찾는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리는 자는 거룩한 삶을 사는 자들입니다. 삶 속에서 말씀의 연습이 있는 자들입니다. 그리고 순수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자들입니다. 예수님을 이용하여 예수님을 믿음으로 이 땅에서 세상적인 축복을 더 얻어내고자 하는 마음이 아닌 정직한 마음으로 예수님께서 나를 구해주신 분이라는 것을 받아들이고 그분의 삶 뜻대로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자들인 것입니다. 그러면 그러한 자들에게는 5절에 보시게 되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가장 소중한 복은 바로 그러한 예수님과 동행하는 것이 가장 큰 축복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매일 삶 가운데 이러한 하나님을 찾는, 예수님을 찾는, 하나님의 말씀을 찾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의 문 안으로 들어오시는 내용입니다. 7절서부터 10절인데요. 이것은 살아있는 말씀이 우리 삶 안으로 들어오는 것과 동일합니다. 7절에 이스라엘의 성의 문을 의인화하여 머리를 들라 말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보고 받아들여야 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8절에는 그런 하나님을 전쟁에서 승리하고 들어오시는 하나님의 모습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죄를 이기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9절에는 7절의 내용이 반복되어지면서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말하며 하나님을 볼 준비, 들어오시게 할 준비를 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0절에 우리에게 지금 물어보고 있습니다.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여러분들의 영광의 왕은 누구신가요? 하나님만이 온전한 왕이십니다. 그분에게만 소망과 승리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의 삶의 문을 두드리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여러분들께서 스스로 문을 여실 때까지 기다리십니다. 하지만 그 기다림에는 영원하지 않고 기간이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내가 죄인인 것을 인정함으로 나의 삶의 문을 열 수 있습니다. 그분의 말씀을 들음으로 묵상함으로 예수님을 내 삶 안으로 모실 수 있습니다.
그분의 말씀대로 내 삶 속에서 살아냄으로 예수님과 화목한 축복된 삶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의 삶의 문을 두드리고 계시고 기다리고 계십니다.